왠지 잘 될 것 같은데?
그렇게는 안 되지!
다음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저 잡지? 리신아, 난 너 믿어? 나이스.
Triple kill.
야, 4호씨네? 4호씨 에반데?
정말
저 아랫빨개군요.
그렇게는 안 되지!
야, 진짜 여기 있잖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살이지. 야, 이건 또 어시가 없네. 정복자 11stack 다 쌓았는데 아쉽다. 노틸이 너무 마음이 급했던 것 같아요, 이거는. 조금만 참지. 얘 여기서 뭐해? 궁 썼네?
쏠 녀석이 없으면
야, 너 제압골이야, 친구야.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저는 이즈보다 높은데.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엥? 얘 궁 없었나? 왜 궁 안 쓰지? 아쉽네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야, 갑자기 부자가 됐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러면 얘 갑자기 커버렸네? 이 돈이 3,500원이 생겨버렸는데요? 뭐야, 이게 무슨 일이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니, 이거 내가 딜이 다 넣어지네? 야, 전력 먹어야지, 이거. 전력 먹자. 어차피 잡았잖아, 저거. 아니, 16분에 2코어가 말이 안 되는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니, 이게 이렇게 제가 클 판이었나? 이래서 롤퍼는 모른다니까? 제가 던지면 게임 끝나요, 근데. 청골드라서. 그냥은 못 죽어준다, 마인드. 아, 킨드 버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 돼요. 저거 버리는 게 맞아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장의 것이
야, 이거 미드 어떡함? 나 이거 혼자 못 막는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이스!
트리플 킬.
다 잡았다.
마무리.
나 이거 밀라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래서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더 죽으면 진짜 게임 위험해져요? 튀어야 돼요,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그냥 이거 미스포츈 지키기 게임 돼버렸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이거 나 하나 잡겠다고 이렇게 굴러가네?
슬슬 재밌어지는데.
야, 이거 바로 써도 되겠는데? 야, 킨데 어딨어? 야, 안 먹어, 안 먹어, 안 먹어? 야, 빨리 와, 칠 거면.
내 친구
저 취향 차이긴 한데 저는 보통 W 선마 하시는 거를 적극 추천드려요. 우와, 이거 뭐야. 20분인데 3코어가 뜨네? 이거 진짜 비싼 템틀이라 이렇게 뜨기 힘든데?
뭘 해야 할지 잘 모르겠어.
얘네 3개 다 3,400원이라 10,200원이거든요, 이거 3개가? 이게 20분에 뜬다는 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다음 순서는?
나 이거 맞나, 이거?
문제.
잡고 싶다. 어, 잡았다.
학살 중입니다.
끝난 것 같은데, 이 정도면?
전설의
어디에? GG! 이겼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laughs> 13kill 0대 15.
마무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리신아. 야, 너 양심이 없냐? 야, 초반에 트리플 먹고 던져가지고 게임 위험했었는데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와, 이거 초슈퍼 하드 캐리를 해버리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이걸 퍼펙트 게임을 하네. 야, KDA가 진짜 너무 대단한데요, 이거?
파괴했습니다.
요 근래 한 것 중에 최강인데?
소환사의 게임 승리.